자, 저희 듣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두 단어 모두 d 발음으로 끝났어요. 자, 근데 여기 d 발음은요, 안 들리실 거고요. 여기는 조금 더 잘 들리실 거예요. 자, 여기는요, 바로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Freud said가 아니라 Freud 하면서 저희 d 발음할 때 혀 닿는 데까지만 해주고 Freud 하고 바로 s 발음이 연결됐어요. Freud said. 자, 이제 여기서는요, 요거 말하고 잠깐 쉬었어요. Freud said. 요런 경우에는 d 발음이 조금 더 잘 들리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love and work 하면서 여기 바로 연결됐습니다. Love and 아니라 love and, love and 바로 연결돼서 나왔어요. Love and work 해주고 work and love. 여기도 연결이 되었어요. 제가 요거 발음 설명할 때요, 다음 발음 영상에서 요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 안 했는데요. 지금 잠깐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요, work 하고 바로 뒤에 음 발음이 연결이 되긴 했는데요. 요거 work은 하면서 완전한 k, k 발음은 아니에요. 요거 약간 work k, k 발음으로 시작했다가 뒤에 나오는 이 은, 은, 은 발음 연결하기 위해서 성대를 미리 켰어요. 그래서 이 k 발음이 약간 g 발음처럼 느낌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work은, work은이 아니라 오히려 work은, work은 g 발음처럼 난다라고 생각하고 발음하시면 오히려 조금 더 자연스러우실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that's all 바로 연결해 줄게요. That's all, all 이렇게 생각하고 들으시면 안 들리실 거예요. All 아니에요. 오히려 아 발음이나 어 발음 느낌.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요. 약간 아 발음 비슷하게 발음하는 경우도 있고 어 발음 비슷하게 발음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분은 약간 어 발음 비슷하게 하셨어요. All, all. 그래서 that's all, that's all 바로 연결할게요. All 아니라는 거, 오 발음 아니라는 거 기억할게요. 자, 그 다음에 얘 연결했어요. There is. There is. 자, 제가 듣기에는 요거 약간 에 발음 느낌이 들어간 거로 들리는데요. 요 느낌으로 들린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상관없어요. 자, 비교해 볼게요. 자, 에 발음 살리는 경우에는 there is, there is, there is. 요거는 there, there is, there is, there is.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약간 에 느낌이 더 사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들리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발음되는 경우도 진짜 많습니다. 알아둘게요. 자, 그 다음에 well 하면서 어 발음 느낌 살려주고 잠깐 쉬었다가 여기 연결됐어요. 이런 부분은 굉장히 빨리 나오고 넘어갔어요. I'm, I'm 이렇게 안 나고 I'm, I'm, I'm 빠르게 해주고 I'm retired 바로 연결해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연결해줬어요. 가볍게 I'm retired and I'm retired and 바로 연결돼서 I'm retired 막아주고 바로 음 연결. I'm retired and I'm retired and I'm retired and 해주고 여기도 바로 연결. I'm retired and my wife 여기도 연결, 여기도 연결. I'm retired and my wife is my wife is dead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my wife 연결해주고 요것도 바로 연결. My wife is, my wife is, fizz, fizz 약간 요런 느낌으로 my wife is dead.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제일 어려우셨을 텐데요. 요거 천천히 보도록 할게요. 자, 요 단어요. 많은 분들이 as로 알고 계시는데요. as하고는 조금 달라요.
요게 두 가지로 발음이 될 거예요. 완전히 본연의 소리가 나면은 요렇게 날 거예요. 에하고 한 번 더 열어준 느낌. As. 그래서 as, 에, 에가 아니라 에, 아, as. 약간 조금 더 열린 느낌으로 소리가 나는데요. 문장에서는요, 요렇게 나오는 경우보다는 요렇게 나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을 거예요. 음, 요거는요, 발음 기호 요렇게 나오는 소리는 약간 한국어의 으 발음을 진짜 진짜 약하게 하는 느낌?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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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요 느낌으로 나는 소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것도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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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정말 뭐도 도도 아닌 것 같은 요런 소리? 음, 요런 느낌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as로 생각하고 들으시면은 안 들리실 거예요. 음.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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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이렇게 진짜 되도 안 되는 소리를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you로 연결합니다. Is you, is you, is you. Z 하고 y를 연결해 줄 거예요. Is you, is you, is you, is you, is you, is you 이렇게 해주고 나서요. 자, 그 다음에 얘도요. 소리 나는 경우가 두 가지로 나눠져요. 이거 can으로 알고 계신데 can으로 세-, 들으시면은 거의 안 들리실 거예요. 자, 본연의 소리가 그대로 나오는 경우는 조금 나으실 거예요. 그때는요, 얘랑 비슷하게 나요. 근데 얘보다는 한 번 더 열어줄 거예요. 음, 얘랑 같은 소리예요. 얘랑 같은 소리인데 뒤에 은 발음이 오면서 조금 덜 열리긴 해요. 그래도 한 번 열어주신 해야 돼요. 그래서 can, can이 아니라 can 하면서 한 번 더 열어줄게요. Can 하면서 K 입 모양에서 한 번 더 입을 열어주는 음. 다시 can이 아니라 can, and, and 하면서 한 번 더 열어줄게요. 자, 근데 얘도요, 요렇게 발음되는 경우보다는 요렇게 발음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자, 요렇게 발음해보면 정말 약한 으 발음, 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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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이렇게 으가 확실히 나오면 안 돼요. 큰, 큰, 큰 짧게 해주고요. 목소리도 굉장히 소심하게 약하게 해주셔야 돼요. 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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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소리도 작게 빠르게. 음. 그래서 얘는 is, is, is 얘는 큰, 큰, 큰. 자, 근데 여기서는요, is you, is you 해주고 나서 얘를 엄청 성의 없게 연결해줬어요. 그래서 크 발음도요 확실하게 안 해주고 오히려 진짜 존재감 없는 그 발음 느낌으로 is you can, is you can 요렇게 해줬어요. 자, 이렇게 소리들이 쭉 연결이 되면서 크 발음에서 성대를 꺼줄 여유가 없이 그냥 성대 켜주면서 그, 그 발음으로 부드럽게 대충 하고 넘어갔어요. Is you can, is you can. 자, 이렇게 뭉텅이로 연결됩니다. 자, 제가 그동안 굉장히 많이 강조를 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강조드릴 내용인데요. 이렇게 소리들이 축약이 되면은요, 이 축약된 소리가 확실하고 정확하게 나오면 안 돼요. 이 소리들이 축약이 되면은 축약된 만큼 박자도 빨라질 거고요. 그리고 목소리도 약해질 거예요. 그래서 is you can 이렇게 천천히 안 나오고요. is you can, is you can, is you can 이렇게 뭉탱이로 연결돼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 요거 기억할게요. 자, 요 부분 is you can 재빠르게 해주고요. ima로 넘어갑니다. ima에서 천천히 열어줄게요. Imagine, ma 소리 확실하게 열릴 거예요. As you can imagine, as you can imagine, as you can imagine.
As you can imagine. 요런 식으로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that으로 안 나오고요. 여기도 the, the, the 이렇게 나올 거예요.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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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소리가 축약되면 대부분의 경우 박자도 짧고 약하게, 목소리 약하게. That's given 바로 연결. me도 바로 연결. It's given me. 그 다음에 some time 하면서 여기서 세져요. It's given me some time on my hands. On my도 빠르게 연결. On my, on my, on my 빠르게 연결. Hands 조금 상대적으로 더 세게. 자, 여기서 잠깐 저희 학생님 중 한 분이요. 요거랑 여기서 나온 some 띄고 time이랑 요거랑 발음 구분이 어떻게 되냐, 듣고 어떻게 구분하냐 요렇게 질문해 주셨는데요. 굉장히 좋은 질문 하셨어요. 어떻게 구분할까요? 강세로 구분이 돼요. 여기는요, 방금 어디 들어갔어요? 얘가 셌죠. Sometime 이렇게 나올 거고요. 얘는요, 강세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sometime, sometime. 우리 언제 같이 한번 저녁 먹자. Let's have dinner sometime. 자, 요런 문장. 자, 여기서도 요런 부분 굉장히 빨리 지나갈 거예요. Let's have dinner sometime. Let's have, let's have, as you, as you can, as you can 마찬가지로 여기 빠르게 지나가고 let's have dinner sometime. Sometime이 아니라 some이 세지죠. Time은 약하죠. 여긴 어떻게 나왔죠? It's giving me some time on my hands. Time이 훨씬 길고요. 훨씬 목소리도 크고요. 훨씬 또렷하게 들렸어요. 음, 요런 식으로 구분해 준다는 거 저희 참고로 알아둘게요. 자, 이제 저희 다음 발음 영상 보면서요. 한 문장 한 문장 천천히 따라하면서 오늘 배운 소리들 내 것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